줄라탄! 아, 여러분들 제 팀이 좀 강력해지고 있습니다. 예. 제 팀이 완전히 강력해지고 있어요. 자, 오늘은 신규 아이콘을 제가 영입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laughs> 만족할지 모르겠네. 아, 이게 다 평이 별로 안 좋더라고. 어. 평이 안 좋은데 솔직히 말하면 에이씨 밀란 이 선수 없으면 돼, 안 돼? 아, 솔직히 말해봐. 에이씨 밀란 이 선수 없으면 안 된다고. 근데 나 이상하게 어제 좀 써봤거든? 괜찮더라고. 괜찮았어, 진짜로. 거짓말 아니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진짜 기가 막힌 게 있습니다. 예. 아이콘이 총 지금 세 명 있어요. 자기장 형성이 이제 즐라탄 형님이 거의 뭐 아이콘급이지. 왜냐면 마흔 살이거든. 우리 즐라탄 형님 마흔 살이야. 한국 나이로 마흔 살이야, 마흔 살. 아이콘이지. 어, 능력치만 봐도 아이콘급이고 아이콘들한테 전혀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젠나로 가투소 영입했어요. 예, 가투소 영입했는데 생각보다 스탯이 괜찮아요. 공격적에서 조금 아쉽긴 한데 약발이 좀 아쉽고요. 근데 급여가 좀 해자예요. 이십삼. 커브가 좀 안 좋아요. 그래서 D슛만 때려야 되고 제트디는 안 됩니다. 제트디는 때리면 거의 안 들어갈 것 같고, 보시면은 뭐 밸런스가 백이십육이고 수비 스탯이 굉장히 좋아요. 대인 수비 백십구, 태클 백십칠, 가로채기 백십팔, 헤더 백, 그 다음에 슬라이딩 태클, 몸싸움도 백십일. 이게 아이콘 케미를 받아서 그래요. 아이콘 출시 기념 그 케미 받아가지고 그렇습니다. 어, 적극성도 굉장히 좋고요. 보시면은 아이콘 케미를 받죠. 속력, 밸런스, 몸싸움 각각 플러스 삼십 올라요. 바조도, 히바우드도, 세도르프도 아이콘 출시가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플러스 삼이 올라요. 그리고 비에이라도 아이콘 출시가 이번에 됐죠. 그래서 속력, 밸런스, 몸싸움까지 삼 오릅니다. 예, 삼 올라요. 근데 진짜 기가 막힌 거 여러분, 제 팀이 강력해지고 있다는 거 어디서 느끼냐면 후보가 아이콘이에요. 후보가, 예, 서브들이 지금 아이콘입니다. 서브들이 아이콘이기 때문에 굉장히 뭐 교체하기에도 용이하고, 어, 제 팀이 강력해지고 있어요. 또 아이콘을 영입을 하겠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아이콘 다섯 명인데 에이씨 밀란 보면은 아이콘이 굉장히 많아요. 에이씨 밀란 보면 아이콘 굉장히 많아요. 이제 다섯 명 영입했을 뿐이야. 다 영입해야지. 에시앙도 영입할 거고 풀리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에시앙 영입할 거고, 솔직히 이거는 솔직히 어, 이거는 영입 안 하는 게 맞잖아, 그치? 이거는 영입 안 하는 게 맞지, 그치? 그 다음에 보면 호나우디뉴도 영입을 나중에 언젠간 하겠죠. 카카, 카카는 무조건 있어야 될 것 같고, 피를로 성님도 무조건 있었으면 좋겠어요. 진짜 피를로 형님 너무 쓰고 싶어. 이 형님, 이 형님도 케미 받아보. 와, 이거 케미 받으면 기가 막히네. 롤로 성님 와, 크레스포는 계속 떨어지고 있네요. 세도르프도 언젠가 뭐 영입하게 되지 않을까, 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아이콘, 아이콘 젠나로 가투소를 영입을 했고, 어, 하, 안 좋다라는 평이 있어요. 근데 안 좋다라는 평이 있는데 저는 약간 그래도 뒤에서 후방에서, 어이구 십삼 등이네요. 지금 제가 십삼 등인데, 어, 제가 한번 출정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정식은 일단 친선으로 한번 먼저 가도록 할게요. 호따 호로즈, 이것이 바로 이호의 호로즈. 아니, 히바우드 형님을 내가 왜 안 쓰려고 했을까? 제트디, 이것이 바로 로베르트 바소. 가투소를 쓰면 약간 뭔가 안정감 있다니까요. 뭐 한 게 없어 형님. 우리 가투소 형님 뒤에서 진짜 후방에서 얼마나 안정감을 주고 있는데 딱 봐봐. 이게 가투소의 장점이 이거야. 딱 뒤쪽에 있어. 너무 많이 과하게 올라가지 않아요. 약간 딱 뒤쪽에서 머물러주면서 봐봐 보세요. 뒤쪽에 좀 머물러줍니다. 그래서 배급을 이렇게 하죠. 그래서 뭔가 좀 안정감은 있어요. 뒤에서 지시하는 거지. 야, 이 새끼 안 뛰어? 이 새끼가 안 뛰네? 약간, 약간 그런 느낌이지. 뒤에서 말로 조지는 스타일. 우리 가투소 형님 개 간지나잖아. 개 멋있잖아. 감독 뺨 따고 때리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그냥 안첼로티 형님 막 안첼로티 형님 막 뺨 때리면서 막 어, 어, 막 그 약간 과격한 그 모습, 그 간지나던 모습, 약간 그런 느낌이지. 딱 뒤에 있잖아 저 형님. 그래서 와! 봐, 봤어요 여러분들? 어깨 집어넣으면서 뺏는 거? 어깨 집어넣으면서 뺏는 거 보셨어요 방금 혹시? 봐봐요, 봐봐. 공격적인 재능이 약간 좋지 않습니다. 예. 공격적인 재능이 약간 시즌카야. 투소 형님 어딨노? 갑니다. 승부욕! 아니, 승부욕 안 보여주시, 잠깐만. 우리 가투소 형님 승부욕 있지 않나? 방금 승부욕 보여주셨어야 되는데. 경기 막바지 지고 있을 때 더욱 힘을 냅니다. 이거 보고 싶었는데. 오늘 설계였는데 이거. 어. 결과는 패배. 어, 친선이고요. 공식 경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환경이 여기서 존나 잘한다며. 집중 좀 할게요. 야, 이거 먹으면은 점수 좀 개꿀. 환경이 잡으면 개꿀. 가자! 가자! 빠서! 어? 가투소 뭐하니? 잡아줬어야지 방금. 찬스인데. 어, 가투소 형님 커팅력 아주 기가 막혔어요.
Nope. 까비 까비. Nope. 까비 까비. 아이, 좋아요. 가투소 형님 완전한 적극성. 왼발 패스 나쁘지 않습니다. 자, 히바도 가자. 왔다. 아하, 너무 세게 올랐네. 까비 까비. 줄라탄! 역시 이것이 바로 호로츠. 오케이, 이것이 바로 호로츠입니다. 오케이, 좋았어. 역시 가투소가 들어오니까 무실점이구만. 아, 어, 힘들었네요. 네, 굉장히 힘들었네요. 예, 이번 경기 볼이 안 들어가지고 점수가 달달합니다. 자, 삼십, 아, 구 등까지 올라왔네요. 예, 구 등 매치였네요. 구 등 들어가는, 어, 한 자릿수. 한 자릿수 들어가는 매치였어요. 아, 근데 이 판 진짜 힘들었다. 야, 환경이가 많이 잘해졌네. 환경이랑 하면서 저렇게 빡시게 게임한 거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 뭐 가투소 형님 솔직히 말하면 딱히 뭔가 하는 건 없어요. 일단 간지납니다. 예, 이거 약간 그 안첼로티 감독 빰때기 때리던 그 시절의 사진 같거든요. 이거. 야, 와가지고 이거 와, 어제 감독 사진이 잡고 막 와, 이제 막 이거 했거든. 어, 약간 그 느낌, 어, 그 느낌의 그 형님 그 사진이에요. 예, 이 형님 그 사진이거든 이거. 근데 가투소가 약간 공격을 하는 상황이 많이 없었어. 왜냐면 저 뒤에 있다니까 뭔가 안정감이 있어. 역습을 거의 안 당하지 않냐? 가투소 들어오고 나서부터 뭔가 그런 게 있나봐. 수비형 미드필드에 따른 막 그런 게 있나봐. 공격이 약해진다고요? <laughs> 이 세 명인데, 이 세 명의 굴리트, 세도르프, 여기, 여기는 올라간다니까? 여기는 올라가. 여기 딱 안정감 뒤에서 딱 받쳐주고 있어, 가투소가. 뭔가 이 형님들인데 뭐 공격력이 약해질 이유가 있을까요? 에? 뭐야? 아니 씨발 그거 부캐 왜? 아, 왜 부캐를 하는 거야 이 새끼 이거. 아니 왜 부캐? 뭐가, 아, 좋은 아침 아니야. 좋았는데, 아, 기분 잡쳤어. 기분 잡쳤어. 기분 잡쳤어. 아, 나 씨발거. 어, 계열받네? 아, 까비! 제트디였는데. 줄라트!
줄라탄! 짜스! 오케이. 이것이 킹라탄! 잘하는 거 처음 봤다니 뭔 소리예요? 저 구등인데 저 지금. 줄라탄! 호로즈! 아, 갑자기 좋은 아침이네네. 헤헤헤. 헤헤헤헤. 아, 어. 야, 근데 성민이의 스타일이 완전 살아있다. 얘, 얘 사일사일을 버린 이유가 있네. 성민이가 완전 사일사일을 하던 자기 스타일이 없어졌는데? 존나 성민이 사일사일랑 무서웠는데. 역시 가투소. 보셨죠, 여러분들? 세도르프! 아이고, 씨, 안 들어가네. 음. 여러분들, 보세요, 여러분들. 가투소 지리지 않습니까? 다시 팔 등까지 올라왔네요. 프로게이머에겐 강하지만 일반인에게는 약한 성님. 어, 그래, 그, 그런, 그런가요?